요즘 영화들의 컴퓨터 그래픽 CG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추억 속 CG를 볼 수 있는 영화들이 재개봉하거나 새롭게 만들어져 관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윤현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현대사를 한 남자의 인생으로 훑어보는 1994년작 영화 포레스트 검프. 인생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감동적인 스토리에 톰 행크스의 열연이 더해져 많은 이들이 인생 영화로 꼽습니다. 이 작품이 22년 만에 다시 극장에 걸렸습니다. 아카데미 시각효과상을 수상할 만큼 당시엔 혁신적이었던 컴퓨터 그래픽으로 구현된 명장면을 다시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케네디 대통령과 톰 행크스가 만나는 유명한 장면은 실제 옛 필름과 블루스크린 앞에서 촬영한 영상을 합성했는데 이후 많은 영화에 영감을 줬습니다.
Writing a scene and being able to just simply replicate it. With today's technology, we had to wedge our scene into an existing piece of material, and I think that made it somehow inherently more inventive and more interesting.
유령 사냥꾼의 활약상을 유쾌하게 그린 영화 고스트버스터즈도 32년 만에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여성 주인공을 전면에 내세우며 시대의 변화를 반영했지만 원작의 유령 캐릭터는 그대로 살렸습니다. 초록괴물 먹깨비, 찐빵 귀신 마시멜로맨 등 추억의 캐릭터가 첨단 CG로 구현돼 80년대 원작 팬들의 향수를 자극하고 요즘 관객의 눈길도 끌고 있습니다. YTN 윤현숙입니다.